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0월 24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JP모간이 이제 10월에 FOMC의 양적 긴축이 종료될 거다, 이런 언급을 한 게 가장 파장이 컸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전일까지 걱정하던 버블 관련된 그런 공포가 이제 좀 약해지고, 또 양자 컴퓨팅 관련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양자 컴퓨팅 중심으로 해서 그와 유사한 이제 기술, 여타의 기술 테마주들도 각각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우가 플러스 0.31%, 나스닥은 플러스 0.89%, S&P 500이 플러스 0.58%, 근데 그 중에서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플러스 2.54% 이렇게 끝났습니다. 당연히 이제 오늘 우리 시장의 출발은 굉장히 이제 미국 시장 영향 받아서 좀 가볍게 출발할 수 있었죠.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 출발부터가 플러스 1.24%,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laughs> 높게 출발을 했어요. 근데 이제 장 초반에 잠시 동안 매도 우위 쪽에 서 있던 외국인마저 이제 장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매수로 돌아서면서 결국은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를 나서면서 지수는 이제 점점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오늘도 이제 종가도 사상 최고점, 또 장중도 사상 최고점 이렇게 만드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는 3951.07포인트, 2.74% 오른 그런 이제 모습까지 오늘 보이는 그런 날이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5,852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이 1조 4,054억을 순매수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개인이 2조 5억을 팔았어요. 예. 요새는 이제 개인은 <laughs> 오르는 날 팔고 이익 챙기고 또 떨어지면 이렇게 하고 그런 이제 움직임을 많이 나타냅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 지수는 역사상 이제 이것도 처음 가보는 숫자인데 3,941.59포인트. 어제보다 무려 2.5%나 상승하면서 이번 주 금요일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도 거의 1% 가까이 플러스 0.98% 정도 오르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장 초반에 개인과 기관의 매수에 힘입어서 이제 지수를 계속해서 끌어올렸는데 지수가 이제 어느 정도 상승하니까 개인이 매도로 이제 방향을 바꿨어요. 개인은 매도로 방향을 바꿨고 기관만 이제 끝까지 매수 우위를 보여주는, 그러면서도 지수를 계속해서 상승권에 안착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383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1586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1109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닥 지수가 883.08포인트. 예. 그래서 어제보다 1.27% 올랐고 코스닥도 52주, 사상 최고는 아니지만 52주 신고가를 찍는 그런 모습을 장중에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기술적으로 보면 뭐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니까 말할 것도 없고 코스닥은 52주 최고치를 이제 장중에 또 만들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어서 상승 강도 면에서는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양시장이 모두 기술적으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이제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기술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 시간 현재 환율은 1436원대네요. 그 뒤에 이제 뭐 몇 전 몇 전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예, 아침보다 떨어졌지만 좀 높은 거죠, 아직. 예. 그 다음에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에 대한 주체별 반응을 보면 오늘 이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한화오션 이 세 종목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샀습니다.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5,182억을 샀고, 기관은 3,517억을 샀고, SK 하이닉스는 외국인이 885억, 기관은 2,551억 이렇게 샀습니다. 예, 그리고 한화오션은 외국인 47억, 기관 275억 이렇고, 현대차, 기아 이 자동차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파는 그런 종목에 들어갔고, 주로 이제 나머지 것들은 LG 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은 3억 팔고 기관은 무려 1,095억이나 사고, 그러니까 기관 쪽은 좀 사고 외국인 쪽은 팔고 이런 이제 모습이었어요. 나머지 종목들은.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서 알테오젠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고, 에코프로비엠, 레인보우 로보틱스, 펩트론, HLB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수를 했습니다. 에코프로만 외국인이 59억 팔고 기관은 160억 샀고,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이 404억을 샀고 기관이 298억을 샀고 이렇습니다.
이제 뭐 오늘 뭐 섹터는 뭐 우리가 다 예측한 <laughs> 거니까 특별한 게 없어요. 오를 만한 게 올랐는데 2차 전지가 이제 당연히 뭐 2차 전지 소부장 관련된 거, 그렇게 해서 이제 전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뭐 그동안 이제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또 관심 종목에 있던 것들 뭐 이런 것들 많이 올랐어요. 리튬, 그 다음에 에너지 저장 장치 ESS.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2차 전지의 그 웨이트를 그 ESS 쪽에 더 두고 봐야 돼요. 어제 이제 제가 815 모니터 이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도 제가 이제 언급을 했지만 이제 이 그런 얘기입니다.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런 시각을 갖고 보면 된다. 이런 거죠. 그리고 그 뭐 선입견 갖고 이렇게 주식 투자하는 거는 잘못된 거다. 이제 제가 계속 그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value chain이에요. 이게 이제 반도체 value chain 움직이면서 유리기판, MLCC 이런 것도 이제 같이 움직이죠. 근데 이 뉴욕 시장에서 여러분 이제 어제 보셨겠지만 하루 만에 AI 버블 우려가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시장이라는 데가 원래 그런 거죠. 예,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석유화학, 유화, 정유, 요것도 이제 요새 새롭게 다시 좀 재조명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며칠째 끊임없이 그 섹터별 상승 상단에 지금 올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캐릭터 쪽의 상품 중에 케데헌 효과인데, 그 우리가 그 SAMG 엔터라고 여러분 아시죠? 거기에는 오늘 이제 그 블랙핑크의 리사가 거기 하츄핑 인증샷 이렇게 나온 거 저도 봤는데, 그것 때문에 또 오늘 또 많이 오르는, 참 재밌습니다. 요새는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K컬처도 이것도 큰 면에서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오늘도 빠짐없이 electricity 쪽 전선, 전력설비, 고체산화물, 예. 이거 빼고는 못 갑니다, AI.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탄소 포집, 이것도 RE100 관련해서 수산도 이 원황 참치 쪽의 실적을 이제 다시 기대해 봐야 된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이제 움직였고, 원전, 이건 이제 마누가, 마스가가 아니라 마누가입니다. 오늘 이제 그 마누가가 새로 나왔는데, 미국의 그 원전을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엄청나게 많이 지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로 질 수가 없어요. 미국이 짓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최근에 미국에서 원전을 실제로 추가적으로 건설해 본 회사가 잘 없어요.
그리고 이제 주로 그 러시아나 중국 빼고, 이제 물론 우리는 했지만 러시아나 중국 빼고 나면은 한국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김정관 장관이 미국의 그 크리스 라이트 에너지부 장관하고 이제 이 얼라이언스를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마스가와 함께 어떻게 보면 마스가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파괴력이. 마누가가 이제 그 한미 관세 협상의 새로운 카드로 이제 등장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 있고 우린 중동에서도 짓고 유럽에서도 짓고 최근에 많이 짓고 우리는 실제로 그게 수직 계열화가 다 돼 있으니 뭐 니네가 기술은 뭐 웨스팅하우스가 갖고 있다고 계속 그런다 하더라도 얼라이언스에서 그걸 짓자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풍력 태양광, 이거는 이제 뭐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우리 정부가 힘을 쓰고 있으니까 역시 로봇, 예, 그 다음에 뭐 증권 이런 것들이 이제 오늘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시장은 그냥 오를 만한 것들이 오른 시장이에요. 예. 그래서 상승 전선에 전혀 이상이 없다. 예. 근데 보면은 자꾸만 뭐 큰 대형주만 오르고 뭐 중소형주 안 주고 그게 아니라 그렇게 분류하면 안 돼요. 그렇게 기계적으로 주식시장을 보면 안 돼요. 좀 입체감이 있어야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대형주가 오르는 게 아니라 글로벌 경쟁력을 가진 주식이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SAMG 엔터 같은 거는 뭐 대형주로 오릅니까? 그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사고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를 만한 게 오르는 시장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극히 정상적인 시장이지 대형주만 가고 중소형주 안 가서 왜곡된 시장이다. 이러다가 이제 세월 다 보냅니다. 예. 시장 좀 이제 정리해 보면 드디어 이제 그 시진핑 트럼프 이렇게 정상회담이 30일 열립니다. 드디어 이제 오늘 막 한중, 한미, 미중 뭐 이런 정상회담 스케줄이 이제 계속 공개가 됐어요. 이제 며칠 안 남았으니까 APEC이. 그래서 이제 시장이 여기에 대한 기대 때문에 상당히 안정감을 가졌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신경 쓰고 있는 한미 관세 협상 타결은 이게 이제 몇 가지가 이제 argue point 남아 있다고 그 김용범 실장 그러는데 그게 이제 사실 다죠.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직접 투자하는 그 현금 투자의 규모, 그 다음에 형태, 기간 이런 것들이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미국하고 완전한 합의를 보고 있지 못하다 이런 거죠. 그러면서 APEC 시점에 즈음에서 타결을 봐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뭐 꼭 APEC 때 결론 내야 될 게 뭐가 있느냐. 우리로서는 상당히 중요한 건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명운이 걸린 중요한 건데 얼마나 뜯기냐의 문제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뭐 오죽하면 미국에서 대통령 인터뷰를 하러 온 언론에서 마피아 얘기, 거의 마피아 같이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정부가 이렇게 오히려 우리 정부도 속으로는 힘들겠지만 느긋하게 이제 표현하는 것 때문에 사실 미국이 더 초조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 APEC 즈음에서 미국 입장에서 보면 미국이 그동안 이제 야심차게 막 여기저기 얘기했던 그 미국의 관세 정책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가 있어요. 중국 문제도 그렇고 우리 문제도 그렇고 이게 상당히 이제 중요하죠. 예, 그래도 제가 그래도 전체적으로 상승 기조에 이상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려도 어제 하루 조정 받으니까 또 뭐 댓글에 이상한 글 쓰시는 분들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참 이거 이상하다. 뭐 중국이 사서 주가가 오른다는 정치인도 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지만 그 댓글에 뭐 이재명이 물러나야 된다. 지금 뭐 기업들이 관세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데 뭐 이따위 소리나 하고 있고요. 거의 그 인간 같지 않아서 제가 지워버렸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런 비슷한 글 달면 저도 욕하겠습니다. 저 욕 잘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이 주식 투자하는데 그런 거 쓰지 마세요. 전혀 관련 없는 얘기를 왜 자기 손해 봤다고. 이런 사람들은 제가 경험으로 알아요. 주식해서 돈 못 법니다. 예, 맨날 까먹어요. 이런 사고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 이번에 우리나라 전략에 이제 MASGA, 그 조선에 있는 그 MASGA에 더해서 MANUGA, Manufacturing Nuclear Global Alliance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더해졌어요. 더해져서 실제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러시아하고 중국을 제외하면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이 원전을 실제로 건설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좀 비교적 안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나라가. 그래서 우선 미국의 원전 그 10기를 추가로 건설하는데 한미가 얼라이언스를 하자 하는 거예요. 한미가 해서 이거는 굉장히 마스카만큼 굉장히 큰 카드입니다, 이거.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미국의 가장 취약점 아니에요. 미국이 배를 못 만든다는 거. 미국이 원전을 원하는데 못 짓는다는 거. 이거 사실 약점이에요. 근데 이제 이 약점을 뭐 말하자면 좀 경쟁국이나 적대국에 노출시킬 수는 없고 그래도 동맹국인 우리랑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참 기가 막힌 우리가 설정한 전략이죠. 그래서 여러분 뭐 그 3박, 그러니까 무박 3일 동안 미국에 그 다녀온 뭐 김정은 장관이나 김영무 실장이나 인터뷰할 때 그 입술 보셨죠? 그게 굉장히 힘들게 일하잖아요. 예. 그런데 뭐 그런 거 제가 얘기했다고 정치 성향을 논해갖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진짜 열심히 일하잖아요. 예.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하는 건데, 그럼 국민들이 그걸 좀 도와줘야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번 이런 주식 시장에서 상승장에서 돈을 벌려면 이 먼저 투자 마인드를 좀 정리해 놓을 필요가 있어요. 내가 어떤 투자 마인드를 가진 투자자냐. 이거 스스로 한번 주말에 자문을 해보세요. 나는 어떤 스타일인가? 근데 이제 이런 그 자기 스스로의 정리가 잘 안 돼 있으면 주식 투자에서 수익 내기가 힘들어요. 돈 벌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냥 난리만 치고 나중에 계산해 보면 별로 돈이 벌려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첫 번째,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돼요. 긍정적인 투자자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투자 마인드가 긍정적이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주식시장은 늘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주식시장은 특히 상승장에서는 웬만한 악재보다 호재로 써먹을 만하면 그냥 끌어다 막 쓰고 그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주식시장을 만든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 사람이 분명히 그 낙관론자하고 긍정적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시장 같은 걸 만들었잖아요. 처음에 예를 들면 뭐 회사의 가치를 막 나눠서 종이 쪽에다 인쇄해 갖고 그걸 사고 파는 시장이었으니까 이거는 낙관론자는 긍정론자가 아니면 이건 생각하기 어려운 거죠. 우리가 이제 그런 시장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어깃장을 부린다거나, 이게 이제 어깃장을 부린다는 게 자기 불안인데, 그러면 이게 투자를 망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일어나는 상황들을 가능하면 긍정적으로 읽자, 이런 거고, 두 번째는 마음대로 상상하면 안 돼요. 자기 마음대로 시장을 상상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시장이 늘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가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보이는 것만 믿어야 돼요. 내가 눈으로 확인하는 거. 그런 것 중에서 중요한 게 수급 변화다. 제가 말씀드리지. 그걸 뭘로 읽느냐? 우리가 이제 매매 원칙이란 툴로 그걸 읽는 거예요. 수급 변화. 그거는 뭐냐? 시장에서 실제로 나타나는 거. 그것만 읽자. 그러니까 마음대로 상상해서 막 선입견 배제하고, 예를 들어서 2차전지도 제가 훨씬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매수 시그널이 왔다. 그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 나는 뭐 어떤 사람이 뭐 몇 년째 이것만 사라 그래서 손해봤는데 그 사람 미워서 안 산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는 거예요. 이건 주식 투자하는데 그 사람 미워하는 거하고 뭔 관계가 있어요? 네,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실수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 계좌만 신경 쓰세요. 내 계좌, 내 계좌. 뭐 누가 뭘 사서 몇 배를 먹었느니, 뭐 유튜브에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 그런 거 다 소용없어요. 그건 그 사람이 돈 번 거고 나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냥 내 계좌를 원칙대로 내가 잘 충실하게 끌고 나가는가만 신경 쓰면 돼요. 주식 투자는 상대평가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 상대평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주식을 잘 키워나가는 거에 집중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그러려면 내 기준을 세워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매매 원칙을 기준으로 삼으시면 어떻습니까? 많이 권유해 드리는 거잖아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기준으로 그걸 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돼요. 기준은 삼아놓고 안 지켜요. 그럼 소용없죠. 그럼 기준 삼으나만 하죠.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거다. 예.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오늘 금요일이고 또 역사상 사상 최고치 뭐 이런 지수도 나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슬콘생에 원하고 원망하죠. 이거 애즈원 노래. 사실 저는 이 노래 몰랐어요. 근데 이 애즈원에 얼마 전에 그 한 친구가 자살했죠. 그리고 깜짝 놀랐고, 뭐 복면가왕에 나와서 판정단에도 앉아있고, 그래서 몇 번 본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찾아봤죠. 이 애즈원이 뭔 노래를 <laughs> 불렀었나. 그러니까 이게 대표곡이더라고요. 근데 아주 좀 그 가사 내용도 그렇고, 노래가 좀 이뻐요. 예, 그래서 제가 올려놨습니다. 시간 되시면, 그냥 이렇게 요새 이제 반단풍 들었는데 벤치 밑에서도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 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간 이제 성큼 가을이 다가와서 저희 집에서도 이렇게 내려다보면 은행나무가 반쯤 변한 것 같아요. 잎 색깔이. 예, 이제 이렇게 가을이 이제 우리한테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런 주말을 좀 편안하게, 그렇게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월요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